안녕하세요. 남해군 홍보대사 가수 나상도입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부는 선선한 바람과 함께 황금 들녘의 풍요로움이 가득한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정성이 담긴 선물을 주고받으며 정을 나누는 명절 기간, 작은 선물이 커다란 부정부패로 이어지는 것을 조심하기 위해 남해군에서는 추석 명절 선물 안 주고 안 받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해군은 국민의 신뢰와 공감의 원동력을 청렴에 두고자 합니다. 청렴은 개인의 도덕적 범위를 넘어 사회를 지키는 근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선물보다는 마음이 담긴 덕담으로 서로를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더욱더 청렴한 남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남해군 공직자와 군민들 모두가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지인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만은 누구보다 풍성하고 넉넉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세요.